Make 'em bounce.
박수진 병원특혜. 박수진 특혜 논란에 대해 병원 측이 연예인 특혜가 아니다. 논란을 제기한 분의 조부모도 면회했다. 고 밝히며 논란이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앞서 A씨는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에 박수진이 첫째 출산 당시 삼성서울병원 측으로부터 특혜를 받았다고 주장하며 삼성병원 측이 외부인이 출입할 수 없는 중환자실에 연예인 부부의 매니저와 가족들의 출입을 허용했다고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서울병원 관계자가 박수진 씨와 다른 산모들과 형평성 논란에 대해 손사래를 치며 연예인이라서 특혜를 준 게 아니라 의료진 판단하에 조부모 면회를 허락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또한 삼성서울병원 측은 박수진 씨가 도너츠를 반입하고 인큐베이터를 새치기했다는 일각의 비판도 글 올린 분이 밝혔듯 사실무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후 해당 글이 논란이 되자 박수진은 지난 27일 자신의 SNS에 저에게는 첫 출산이었고 아이가 세상에 조금 일찍 나오게 되다 보니 판단력이 흐려졌던 것 같다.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자필 편지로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당초 박수진을 비판했던 작성자는 앞서 지난 1월 아들이 끝내 세상을 떠났다라면서 병원을 상대로 의료소송을 준비하고 있다. 고 밝히면서 마치 박수진 때문에 병원이 큰 문제를 일으킨 것처럼 누리꾼들과 상당수 엄마들에게 오인을 줘 박수진 또한 피해자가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녀사냥의 희생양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A씨는 삼성서울병원에서 저희 아이 조부모님 면회 관련해서 저희도 면회를 시켜주었다고 입장을 냈다고 하는데 전 삼성에 묻고 싶다. 그게 면회였던 건지라며 조부모가 신생아 중환자실에 들어온 시점은 아이가 사망하고 난 뒤였다. 사망 선고하려고 불러놓고 정말 해도 해도 너무 한다고 분노했습니다. 그러면서 법적 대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병원 측은 의료진 판단 아래 조부모도 출입할 수 있다. 아울러 병원 확인 결과 해당 분이 조부모도 들어와 면회한 것으로 확인된다. 며 연예인 특혜는 없었다. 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병원 측 입장을 본 해당 글게시자 A씨는 공공홀릭이라는 육아 카페의 사망사인 전에 조부모님 들어오라고 한 게 면회냐며 분노했습니다. A씨는 박수진 씨 모유 수유 때문에 친정엄마 데리고 자주 들어갔다고 저한테 얘기했는데 특혜가 아니고 뭔가요? 간호사들한테 수유 자세 부탁 힘들어서 엄마 데리고 들어가게 부탁했다는데 그렇게 대응하는 거 아닙니다. 라며 신생아 중환자실 공사부터 시작해서 저희는 법적으로 대응할 겁니다. 라고 법적 대응을 시사했습니다. 앞서 A씨는 자신의 아기가 인큐베이터에 있다가 하늘나라로 갔다며 해당 병원이 신생아 중환자실 공사 등 여러 면에서 책임이 있다는 글을 올린 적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병원이 배용준, 박수진 부부에게는 편의를 봐줬다는 이야기가 언급됐습니다. 박수진은 지난해 11월 첫째 아들을 한 달 일찍 낳았고 아기는 인큐베이터에 머물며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매니저가 중환자실에 들어가 간호사들에게 도넛을 선물했고 부부 외에는 출입이 금지된 신생아 중환자실에 조부모가 드나들었다는 내용이 담겨 논란이 됐습니다.
논란이 불거지자 박수진은 게시자 A씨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사과한 후 자신의 SNS에 공식적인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박수진은 먼저 도넛 반입 논란에 대해 음식물은 반입이 가능한 구역까지만 반입했으며 인큐베이터 입원 순서와 관련된 루머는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중환자실 면회에 조부모가 동행한 사실에 대해서는 사실이라고 인정하며 정말 죄송하다 고 사과했습니다. A씨 또한 육아 카페를 통해 박수진 씨가 내게 전화를 걸어 사과했고 이미 다 지난 일이다. 여전히 병원 신생아 관리를 문제 삼고 싶다. 연예인이 부탁해도 병원에서 안 된다면 그만이었다. 라며 병원 측을 비판했습니다. 박수진 병원 특혜 논란은 사그라지는 모양새였으나 침묵하던 병원 측이 연예인 특혜가 아니다 라는 입장을 내면서 논란이 새로운 국면에 들어서게 됐습니다. 원문 게시자인 A씨 또한 박수진이 직접 전화를 해 사과했음을 알리며 우린 안 됐고 연예인에겐 허락이 됐다는 사실에 많은 이른둥이 엄마들이 화가 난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차별 대우받아 속상했지만 박수진 씨가 둘째 임신 중인데 걱정되는 마음도 있다. 남 걱정할 때가 아니라는 분도 있지만 내가 쓴 글로 인해 너무 큰 고통을 받고 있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프다며 박수진을 향한 악성 댓글을 자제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대중들은 박수진 개인의 잘못보다 병원의 공정치 못한 태도를 지적했습니다. 이에 병원 측 역시 공식 입장을 내놨지만 A씨의 주장과 엇갈리며 법적인 문제로까지 번질 상황에 놓였습니다.
정말 법적 공방으로 이어지게 될지 진실이 밝혀지며 논란의 불씨가 사그라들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박수진 프로필. 출생 1985년 11월 27일. 소속 기스트. 직업 탤런트, 가수. 성별 여성. 신체 키 164cm, 몸무게 45kg, 혈액형 A형. 데뷔 2002년 슈가 1집 앨범 Tell Me Why. 학력 경희대학교 포스트모던학과. 관련 인물 단체 배용준. 밀알복지재단 홍보대사. 그룹 슈가 멤버. 배우 박수진의 병원 중환자실 면회 특혜 논란을 제기한 글쓴이가 특혜는 없었다는 삼성병원 측의 해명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글쓴이 A씨는 28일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너무 화가 난다. 방금 보니 병원에서 저희 아이 조부모님 면회 관련해서 저희도 면회를 시켜줬다고 입장을 냈다고 한다며 그게 면회였던 건가? 사망사인 전에 조부모님 들어오라면서 사망 선고하려고 불러놓고 정말 해도 해도 너무 한다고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이어 박수진 씨 모유 수유 때문에 친정엄마 데리고 자주 들어갔다고 저한테 얘기했는데 특혜가 아니고 뭔가? 라며 간호사들한테 수유 자세 부탁 힘들어서 엄마 데리고 들어가게 부탁했다는데 또 그렇게 대응하는 거 아니다. 신생아 중환자실 공사부터 시작해서 저희는 법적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A씨는 앞서 5월 해당 커뮤니티에 26주 980g으로 태어난 우리 아들. 작년 11월 9일에 태어나 75일을 살다가 1월 말에 천국에 갔다며 삼성병원 측의 신생아 집중치료실 관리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이 가운데 외부인이 출입할 수 없는 중환자실에 연예인 부부의 매니저와 가족들의 출입을 허용했다고 지적한 부분이 주목을 받으면서 논란이 확산됐습니다.
해당 글이 온라인 상에 퍼지는 과정에서 배용준 박수진 부부가 인큐베이터 순서를 새치기해 원래 순서였던 신생아가 사망했다는 루머까지 불거졌습니다. 박수진은 지난해 10월 첫째 아이를 예정일보다 한 달 일찍 출산, 아기가 삼성서울병원 중환자실 인큐베이터에 입원한 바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박수진은 지난 27일 자신의 SNS에 저에게는 첫 출산이었고 세상에 조금 일찍 나오게 되다 보니 판단력이 흐려졌던 것 같다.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자필 편지로 사과했습니다. 또한 인큐베이터 새치기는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A씨 또한 다음날 인큐베이터 새치기는 사실이 아니라고 확인하며 박수진에 대한 악플 자제를 당부했다. 하지만 우린 안 됐고 연예인에겐 허락이 됐다는 사실에 많은 이른둥이 엄마들이 화가 난 것 같다며 여전히 병원 NICU 관리에 문제를 삼고 싶다. 연예인이 부탁해도 병원에서 안 된다면 그만이었을 것이라고 병원 측에 다시 한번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후 병원 측은 의료진 판단 아래 조부모도 출입이 가능하다. 아울러 병원 확인 결과 해당 분이 조부모도 들어와 면회한 것으로 확인된다며 연예인 특혜는 없었다고 입장을 밝혔으나 면회가 아닌 사망 선고였다는 A씨의 반박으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